제 못한 우리 북한강 아름다운 모습 좀 보세요. 빗방울이 한 방울씩 떨어집니다. 아, 오늘 모종하기 딱 좋은 날이네요. 아, 일단 모종을 자연인 오빠는 좀 내려놓고 지금 집을, 집으로 잠깐 가서 정리를 좀 해놓고, 아, 집에도 가고 싶고 일도 해야 되고 일단 집으로 좀 먼저 갑시다. 아, 비바람에 나무, 나무, 와, 우리 마을도 이제 빽빽하게 하늘 완전히 솟았습니다. 와, 먹구름이 있는 거 보니까 비가 쏟아질 것 같아요. 멀리도 가까이도 아닌 성도서 다정한 친구들 언제나 나를 부르고. 흰구름 먹구름 나훈아 노래 있잖아요. 저는 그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옛날 노래방에 가서 가족들끼리 노래를 어, 부르러 한번 뭉친 적이 한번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셋째 오빠가 이 노래를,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laughs> 아유, 너무 웃기잖아요. 그죠? 커가는 그런 정서가 똑같아서 그 좋아하는 노래도 취향이 똑같은 것 같아요. 자기 십팔 번이래요. 그 노래가 애창곡. 어머, 오빠 나도 애창곡이 나도 그 노래인데 어떻게 그렇게 같, 같을 수가 있냐. 아이고, 피는 못 속인다더니 딱 비가 한 방, 어, 어제 비가 왔었나 봐요. 지금 생테스 공원 앞에 황태국밥집에서 지금 바보투랑 밥을 먹었는데, 와, 산새들이 너무너무 예쁘게 나르고, 나르는 거예요. 두루미 같은, 재두루미 비슷한, 이름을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거를 촬영을 하려고 그러는데 제대로 촬영 못했지만 한 마리가 왔었는데 좀 있으니까 한 마리가 또 같이 와가지고 비행을 하는 거예요. 너무 아름다웠어요. 오, 마로니에 안녕. 저를 기다려주는 우리 마로니에. 우루루. 음, 오늘 이거 꽃 떨어졌으면 또 사-, 촬영해야 되는데. 와, 흰색 꽃 보이시죠? 저게 아구배 같은 꽃이에요. 색, 색감이 너무 예쁘죠? 한번 봅시다. 이 꽃이 굉장히, 어, 아, 아까 어, 때죽나무 꽃하고 산딸나무 꽃이 지금 많이 펴 있, 있는 것 같아요. 산딸나무 꽃, 그 십자가 꽃 아시죠? 이파리 네 개로 됐는데 진짜 그 이렇게 나뭇가지에 눈이 쌓인 듯한, 어머, 엊그제 이 꽃바람 나무는 다 졌습니다. 산딸나무 진짜 꽃 예쁘고 하얗고 정말 아름답거든요. 어머, 어떡하지? 아이고, 제가 불러야 되겠습니다. 어머, 이 차 있네. 안 되겠다. 차가 그냥 완전 뒤에 줄줄이 붙었네. 우리 동네는 이제 시작이죠. 철쭉 동, 철, 철쭉 좀 보세요. 아이고, 우리 김 사장님 이거 진짜 어렸을 때 맨날 우리가 같이 베주고 그랬는데 이렇게 많이 컸네. 마을길이 좁아가지고 여기 딱 병목 현상을 일으켜가지고 땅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 땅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옹벽 같은 거를 이렇게 쳐버리면 거기에서는 어떤 상황으로도 길이 커질 수가 없어요. 거기에서 안 걸리기를 굉장히 기도하죠, 항상. 우리 동네도 연산홍 엄청 많이 폈겠다. 꽃동네입니다. 꽃동네. 이제 서울은 이미 지기 시작한데 우리 동네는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조금씩 거의 한 일 미터씩만 양보를 하면 되는데, 우와, 황매화 진짜 너무 이쁘다. 땅을 너무 타이트하게 내놓지를 않는 거예요. 꽃바람, 비바람이 막 몰아치나 봐요. 여기가 산딸나무, 어, 때죽나무 꽃 안 폈네, 올해는 아직. 지금 우리 마을엔 라일락꽃 빗방울이 한두 방씩 더 커집니다. 음, 불타는 우리 선생님 연산홍은 붉은색이에요.
이쪽은 핑크색, 여기는 핑크색, 우리 선생님 정열적인 붉은색. 아, 너무 예쁘다. 이번 주가 피크인 것 같아요. 와, 양쪽으로 그냥 완전히 난리가 났네 아주. 우리 집엔 핑크색. 아이고 이쁘다. 아, 우리 집은 너무 이쁘죠. 개나리가 이 층 피고 일 층에는 이게 이렇게 핍니다. 삼각형으로. 차를 돌려서 이거 좀 보세요. 우리, 우리 동네 완전히 얼마나 예쁜가. 전체가 다 같은 시기에 개발을 했기 때문에 이 꽃, 꽃 종류를.